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이정표를 쓰신 분입니다. 미래통합당 총괄선대위원장 김종인 위원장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종로 유권자 여러분, 오는 4월 15일 총선에서 이곳에 출마하신 미래통합당 황교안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여기에 섰습니다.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황교안 후보의 당선을 확실히 보장하시죠? 왜 우리 황교안 후보가 미래통합당 후보로 종로구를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되셔야 하는 것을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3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시책을 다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제일 중요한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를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과거에는 승승장구하고 발전했습니다. 어느 나라보다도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한 한국의 경제인데 최근에 와서 빠른 속도로 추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3년간 이 사람들이 내세운 정책이 뭡니까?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해서 3년 동안을 끌어왔는데 성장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이 정부의 실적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입니다. 아울러서 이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와 함께 일하고 있는 근로자들이 지금은 생계가 어려울 지경에 도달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가 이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 갖다가 엄청나게 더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부의 지난 3년의 경제의 결과가 결국은 실업과 폐업만을 양산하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확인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빨리 구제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 경제의 밑바닥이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 정부가 빨리 대통령의 긴급명령이라도 발동을 해서 금년에 이미 세워놓은 예산의 20%를 전용을 해서 방출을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아무 대답이 없어요. 알고도 안 하는 건지 몰라서 못하는 건지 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의심까지 합니다. 자기네들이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처하니까 어차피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표를 안 줄 거다. 그러니까 지금 적당히 지내보자. 이런 심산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보다 코로나 사태를 늦게 체험하고 있는 구라파 국가나 미국은 이미 경제의 어려움을 예감을 하고서 각종 조처를 다 취하고 벌써 이미 정부가 돈을 즉각 보조 형태로다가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말만 무성합니다. 저는 항상 우리 관료 체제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떠한 사태가 발생하면은 그거를 갖다가 빨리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불이 나서 불을 빨리 꺼야 되는데 불을 끌 생각은 안 하고 불 끄는 방법만 논의를 하고 맙니다. 그러면 결국 가서 다 타고 없어지고 말아요. 지금 현재 코로나 대책을 갖다 세우는 상태를 볼 것 같으면 과거와 똑같은 그러한 짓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 현재 정부의 형태예요. 사실 우리가 지금 굉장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엄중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 지금 정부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마치 자기네들이 코로나 사태를 가장 잘 처리한 사람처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싱가포르, 홍콩, 대만을 비교해 보십시오. 그런 나라에서 발생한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와 대한민국의 확진자 수, 사망자 수를 비교해 볼 것 같으면 대한민국은 거기서 낙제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누가 열보고 이런 얘기를 해요. 대만이 코로나 사태에서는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대한민국은 예선 탈락한 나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에도 이 사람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여기서 이 중차대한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이 뭐예요? 어서 이상한 사람 하나를 갖다가 살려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작년에 법무장관에 임명이 됐다가 국민의 마음속에 탄핵을 받고 한 달 만에 물러난 조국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조국을 살려야 되겠습니까? 나라 경제를 살려야 되겠습니까? 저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온갖 것을 다 향유하고 본인 스스로가 사회주의자라는 것을 떳떳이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살려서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겠다는 그런 복심을 가졌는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그동안의 자유민주 체제를 유지하고 시장경제 체제를 유지해와서 오늘날 3만 불이 넘는 대경제국가를 이루겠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살려내야 됩니다. 이것을 다시 살려내기 위해서는 4월 15일 총선에서 미래한국당 후보들이 다 당선이 돼서 국회 과반수를 차지해야 됩니다. 국회 과반수를 차지하게 되면 그 다음 날로 우리는 이 정부의 잘못을 전부 시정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모든 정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사람들도 생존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미래통합당이 국회의 과반수 의석을 차지하게 되면은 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정상국가로 가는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2년 후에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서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을 갖다가 이끌어갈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이곳 종로에서 황교안 후보를 반드시 당선을 시켜서 미래통합당이 국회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만들어 주실 것을 이 종로구 유권자에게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종로의 희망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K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행복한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정의에 불타는 미래통합당. 희망과 행복이 함께하는 사람들, 기호 2번 미래통합당.
힘들고 어려운 생활에 지쳐도 보이는 희망은 미래통합당. 그 누가 아무리 자기들 찍으라고 말해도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역사는 말한다. 기호 2번 찍어라. 시대를 앞서는 미래통합당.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우리는 기호 2번 미래통합당. 행복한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정의에 불타는 미래통합당. 희망과 행복이 함께하는 사람들, 기호 2번 미래통합당. 힘들고 어려운 생활에 지쳐도 보이는 희망은 미래통합당. 그 누가 아무리 자기를 찍으라고 말해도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역사는 말한다. 기호 2번 찍어라. 시대를 앞서는 미래통합당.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우리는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님의 옥중 서신이 있었습니다. 옥중에서 오랜 고초에 시달리시면서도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지는 편지였습니다. 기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승리함으로써 이 무능 정권의 폭정을 멈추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나라, 이 국민을 지켜달라고 하는 박 전 대통령님의 애국심이 우리의 가슴을 깊이 울립니다. 미래통합당은 어렵고 힘든 과정을 헤쳐서 명실상부 정통 자유민주 세력 정당으로 우뚝 섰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지키고자 하는 모든 이들이 모인 큰 정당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저와 우리 미래통합당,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총선 승리를 향해서 매진함으로써 오늘의 뜻에 반드시 부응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이정표를 쓰신 분입니다. 미래통합당 총괄선대위원장 김종인 위원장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종로 유권자 여러분, 오늘 4월 15일 총선에서 이곳에 출마하신 미래통합당 황교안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여기에 섰습니다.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황교안 후보의 당선을 확실히 보장하시죠? 왜 우리 황교안 후보가 미래통합당 후보로 종로구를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되셔야 하는 것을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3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시책을 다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제일 중요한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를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과거에는 승승장구하고 발전했습니다. 어느 나라보다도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한 한국의 경제인데 최근에 와서 빠른 속도로 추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3년간 이 사람들이 내세운 정책이 뭡니까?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해서 3년 동안을 끌어왔는데 성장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이 정부의 실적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입니다. 아울러서 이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와 함께 일하고 있는 근로자들이 지금은 생계가 어려울 지경에 도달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가 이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 갖다가 엄청나게 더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부의 지난 3년의 경제의 결과가 결국은 실업과 폐업만을 양산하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확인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빨리 구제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 경제의 밑바닥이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 정부가 빨리 대통령의 긴급명령이라도 발동을 해서 금년에 이미 세워놓은 예산의 20%를 전용을 해서 방출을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아무 대답이 없어요. 알고도 안 하는 건지 몰라서 못하는 건지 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의심까지 합니다. 자기네들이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처하니까 어차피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표를 안 줄 거다. 그러니까 지금 적당히 지내보자. 이런 심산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보다 코로나 사태를 늦게 체험하고 있는 불화파 국가나 미국은 이미 경제의 어려움을 예감을 하고서 각종 조처를 다 취하고 벌써 이미 정부가 돈을 즉각 보조 형태로다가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말만 무성합니다. 저는 항상 우리 관료 체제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떠한 사태가 발생하면은 그거를 갖다가 빨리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불이 나서 불을 빨리 꺼야 되는데 불을 끌 생각은 안 하고 불 끄는 방법만 논의를 하고 맙니다. 그러면 결국 가서 다 타고 없어지고 말아요. 지금 현재 코로나 대책을 갖다 세우는 상태를 볼 것 같으면 과거와 똑같은 그러한 짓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 현재 정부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굉장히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엄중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 지금 정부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마치 자기네들이 코로나 사태를 가장 잘 처리한 사람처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싱가포르, 홍콩, 대만을 비교해 보십시오. 그런 나라에서 발생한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와 대한민국의 확진자 수, 사망자 수를 비교해 볼 것 같지만 대한민국은 거기서 낙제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누가 열보고 이런 얘기를 해요. 대만이 코로나 사태에서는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대한민국은 예선 탈락한 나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여기서 이 중차대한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이 뭐예요? 어서 이상한 사람 하나를 갖다가 살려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작년에 법무장관에 임명이 됐다가 국민의 마음속에 탄핵을 받고 한 달 만에 물러난 조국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조국을 살려야 되겠습니까? 나라 경제를 살려야 되겠습니까? 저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온갖 것을 다 향유하고 본인 스스로가 사회주의자라는 것을 떳떳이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살려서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겠다는 그런 복심을 가졌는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그동안의 자유민주 체제를 유지하고 시장경제 체제를 유지해와서 오늘날 3만 불이 넘는 대경제국가를 이루겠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살려내야 됩니다. 이것을 다시 살려내기 위해서는 4월 15일 총선에서 미래한국당 후보들이 다 당선이 돼서 국회 과반수를 차지해야 됩니다. 국회 과반수를 차지하게 되면 그 다음 날로 우리는 이 정부의 잘못을 전부 시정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모든 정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사람들도 생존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미래통합당이 국회의 과반수 의석을 차지하게 되면은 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정상국가로 가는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2년 후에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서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을 갖다가 이끌어갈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이곳 종로에서 황교안 후보를 반드시 당선을 시켜서 미래통합당이 국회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만들어 주실 것을 이 종로구 유권자에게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종로의 희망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저는 지금 천길 낭떠러지 앞에 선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종로 구민 여러분, 저 황교안 종로 지역구 출마를 선언합니다. 초등학교 다닐 적에도 이제 점심시간에 옛날 도시락 다 싸갔잖아요. 우린 도시락이 없어 못 싸가니까 점심시간 되면 밖에 가서 빙빙 도는 거야. 친구들한테 나 운동하러 갈래? <laughs> 그래서 이제 계속 도는 거지. 특히 종로는 저희의 고등학교 시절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청년의 꿈을 키워온 희망의 땅입니다. 가로수 하나하나의 골목 곳곳에 제 어린 시절, 제 젊은 시절 추억이 배어 있습니다. 저 황교안, 무능 정권, 부패 정권, 오만 정권의 심장에 국민의 이름으로 성난 민심의 칼을 꽂겠습니다. 종로 구민 한 분 한 분께서 저 황교안의 손을 잡아 주십시오.
네, 팬분들이 엄청 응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이깁니다. 황교안이 이깁니다.
대한민국 살리겠습니다.
살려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직 두려운 것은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